세부적인 차별성을 보자면, 자, 첫 번째는 모든 염색이 십 분입니다. 자, 아무래도 모든 염색이 십 분이 되기 때문에 과도하게 모발 팽윤이 일으키지 않아 모발 손상도를 최소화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화학적인 반응도 몸의 최소화로 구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염색에 대한 부작용도 칠십 퍼센트 정도 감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특징은 마이크로 염료 기술입니다. 자, 매직스는 입자가 마이크로 염료 기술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서 조금 더 빠른 침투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아무래도 팽윤을 과도하게 일으키지 않고 모발에 빠르게 침투를 하기 때문에 모발 손상도를 최소화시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세 번째 특징은 모든 염색이 십 분이 지나면 알아서 작용 멈춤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아무래도 시간이 십 분이다 보니까 방치 시간이 오버되면 색깔이 크게 변하거나 아니면 더 크게 어두워지거나를 많이 걱정을 하실 텐데요. 매직스 같은 경우에는 십 분이라는 시간이 지나도 명도가 크게 밝아지거나 혹은 크게 어두워지는 거 없기 때문에 걱정 안 하고 이제 시술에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는 아르간 오일, 호호바씨 오일, 꽃두마리꽃 추출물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보편적으로 타사의 염모제들은 이 세 개의 성분 중에서 한 가지만을 가져가는 부분이 많은데, 매직스 같은 경우에는 부드러움을 부여해주는 성분이 세 가지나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윤기라든지 부드러움을 많이 부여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